콜로카시아 모히또, 미니 연꽃, 무늬 워터코인 심기 전에 이 아랫부분에 이런 식으로 구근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쉽게 분리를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독일카시입니다. 오늘은 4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제 홍천에도 날이 많이 풀려서 수생식물들 심어주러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작년에 노지에서 키웠던 콜로카시아 모히또가 이제 집에서 가정집 베란다에서 이제 월동을 마치고 이렇게 새순들을 막 올리고 있어가지고 요거를 큰 대야에다가 다라이라고도 하죠. 여기다 이제 심어줄 거예요. 그리고 미니 연꽃 리틀 레드 미싱도 제가 한 2주 전쯤에 이렇게 가식을 해서 베란다 실외기 위에다가 이렇게 새 잎을 조금 내주었습니다. 이 새순들은 조금 연약해서 바로 타버렸지만 요것도 심어줄 거고요. 무늬 워터코인 요거는 물에서 잘 살기 때문에 얘도 수생흙을 이용해서 오늘 심어줄 계획입니다. 그래서 일단 콜로카시아 모히또부터 한번 시작을 해 볼게요. 이 큰 다라이에다가 수생흙을 이용해서 심어줄 건데요. 이 수생흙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 수생흙이라고 치시면 다양한 곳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래 재질로 되어 있는 흙이에요. 반드시 이 수생흙을 사용해야 할 필요는 없지만 적어도 상토로는 심으시면 안 돼요. 지금 겨울 동안에는 얘를 상토로 심어서 이렇게 관리를 했는데요. 물 안에서 키울 때는 이 상토를 이용하면 이게 다 물에 떠요. 그래가지고 그냥 흙죽이 돼버리니까 절대 상토를 사용하지 마시고요. 밭흙이나 논흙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원래 이 콜로카시아가 살던 그 흙을 버리지 않고 이렇게 놔뒀는데요. 요거를 여기다 좀 깔아준 다음에 비료도 넣어서 밑바닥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콜로카시아가 살던 흙을 한 3cm 정도 이렇게 깔아 주었어요. 그 위에다가 일반 그 유박이에요. 유박인데 이렇게 꼭 잉어 사료처럼 나온 것들이 있거든요. 어떤 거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퇴비를 주셔도 되고, 이렇게 심기 전에 이 아랫부분에 영양분을 좀 많이 주기 위해서 이렇게 골고루 뿌려 주었습니다. 이 위에다가 이제 수생흙을 한 3분의 1 정도 되게 부어주도록 할게요. 요게 20리터로 알고 있는데요. 20리터 정도 한 포대를 다 넣으니까 제가 딱 원하는 높이까지 이렇게 찼습니다. 그 다음에 상토에 심어서 실내에서 월동을 한 요 콜로카시아를 한번 뽑아가지고 뿌리 정리를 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심어줄게요. 이렇게 뿌리가 많이 자라 있습니다. 얘가 구근이 이제 엄청 많이 커졌어요. 물토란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근이 생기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흙들이 저 수생흙 안에 잘 들어가더라도 물을 부어주고 나면 나중에 떠올라 가지고 뿌리는 최대한 이렇게 흙을 다 털어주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구근이 이렇게 엄청 많이 커졌습니다. 작년에 엄청 조그만 걸 심었는데 요만큼 커졌어요. 그리고 보시면 지금 두 쪽이에요. 요거를 떼가지고 양옆에 하나씩 심어줄 건데요. 이 구근에서는 새 뿌리가 잘 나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 여기에서 새로 나온 애들이 밑으로 내려서 여기다 영양분을 조금 주고 얘를 계속 키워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큰 애는 그냥 잡고 옆으로 당기면 똑 떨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쉽게 분리를 해가지고 두 개로 나눠주었습니다. 이 큰 구근은 조금 이 수생흙을 파가지고 위치를 요 정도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수생흙을 다시 부어서 한 여기까지는 담아줄 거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잠깐 자리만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작은 애도 여기서 뿌리를 계속 내려줄 거기 때문에 얘는 한 요 정도 그냥 이렇게 누여놓은 다음에 흙을 부어주도록 할게요. 수생흙 한 포를 뜯어서 여기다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하나 다 부어주고 나니까 이제 40리터가 들어간 거잖아요. 이제 흙을 좀 잘 펼쳐가지고 얘가 똑바로 쓸 수 있게 자리만 잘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일자로 쓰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뿌리가 나올 부분이죠. 여기까지는 이제 흙에 묻혀야 됩니다. 한 요 정도까지는 흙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한 포가 한 반 포 정도 더 들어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애기도 이렇게 잘 세워가지고 쓰러지지 않도록 흙을 잘 모아서 다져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콜로카시아와 미니연까지 심어 주었습니다. 이제 물을 줘야 되는데요. 이 물 주는 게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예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물을 다 채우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뽀글뽀글 하면서 아래까지 물이 잘 들어가고 있는데요. 요런 수생식물들을 키우실 때는 흙이 한 반 정도는 차야 되고 물이 10cm 정도는 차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이 물이 조금만 있게 되면은 한여름에 물이 너무 뜨거워져서 뿌리들이 조금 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 10cm 정도 물에 여유를 두셔야지 얘네가 좀 빨리 데워지지 않고 그리고 증발도 되면서 이 물 온도를 적정하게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콜로카시아 같은 경우는 이 잎들이 다 타버릴 거예요. 굉장히 예쁘지만 밖에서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 아마 심어놓고 나서 하루 이틀 지나면 잎들이 다 타버릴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타버릴 거기 때문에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랫잎들 같은 경우에는 바람의 영향을 받으니까 이렇게 하나 정도는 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누운 애들은 알아서 쓸 거예요. 그리고 잎은 좀 타겠지만 안에서 돋아나온 잎부터는, 그러니까 새로 나오는 잎이죠. 걔네들은 여기서 보면 요런 애들 이제 새로 나오고 있잖아요. 얘네들은 타지 않고 나오니까 처음에 이파리가 탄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미니 연꽃도 이렇게 잘 심어줬습니다. 특히 이 연꽃은 빛이 정말 많아야 돼요. 하루 종일 해가 들 수 있는 그런 양지 바른 곳에서 키워야 꽃을 볼 수 있으니까 빛이 강한 곳에서 키우면 좋을 것 같고요. 무늬 워터코인도 상토를 다 털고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얘도 지금 갑자기 노지로 나와서 그런지 희마리가 없는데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줄기를 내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꾸 번져갑니다. 그래서 얘도 한 1, 2주일만 있어도 여기 이렇게 꽉 찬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수생식물들을 한번 심어 보았습니다. 시간이 조금만 더 지나면 엄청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조금 모양이 이상하지만 다음에 만날 때는 더 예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